안녕하세요, Awesome입니다. 제주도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 며칠 전부터 칼국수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칼국수 먹으러 가요. 여기 진짜 맛집인데 칼국수보다 김치가 더 맛있거든요. 사실 나만 알고 싶은 곳인데 제가 특별히 보여드리는 거예요. <laughs> 칼국수 먹으러 고고! 도착했습니다.
5번.
여기 봐봐.
5번.
5번, 6번, 저렇게 7번 있지? 이거 순서대로 해야 돼. 안 그러면 할아버지 나와. 그 창문에서 쳐다보고 계실 거야.
옆차 문 못 열게끔 해줄게.
저 모임터 칼국수인데 여기는 주차를 아주 잘 하셔야 돼요. 잘 못하면 여기 할아버지가 나와요. 근데 그게 기분 나쁘지 않고 그냥 재밌어. 여기 보이시죠? 5번, <laughs> 6번, 7번 이렇게. 얼마나 재밌어요, 이런 게. 아무튼 모임터 칼국수 갑니다. 쭈쭈쭈쭈.
감사합니다.
와, 냄새 죽여, 죽여. 오, 오. 예, 진짜 여기 안 알려주고 싶은데. <laughs> 오, 장난 아니야. 오.
근데 이게
미더덕인데 껍질 다 까졌네. 빠졌나봐.
빠져가지고.
오, 대박이야. 근데 이거는 정말 난 이것 때문에 와요. 푸짐한 거 봐봐. 어떡할 거야. 많이는 못 달라 그래. 한 번만 더 리필할 수 있어. 무제한이긴 한데 미안하잖아요. 배추 비싼데. 어, 빨리 먹고 싶다. 진짜 맛있는데 솔직히 그냥 칼국수는 평범해. 근데 정말 이 김치가요, 난리나. 어떡해. 진짜 맛있. 자기야, 빨리 김치 먹어봐.
어? 어, 그거 맛있어 보여.
너무 맛있어.
자기도 이렇게 만들어봐.
왜 나 이렇게 하지 뭘.
근데 얘는 숨 안 죽인 거 아니야?
어,
생김치 같은데, 그냥?
맞아. 진짜 아우, 어떡해. 너무 맛있어. 최고야. 홍합이랑 이거는 미더덕이야. 이게 이렇게 생겼다잉. 이런 게 들어있어. 이런 거. 새우, 애기새우, 홍합, 호박. <laughs> 이 미더덕인가 봐. 이거 너무 웃기잖아? 왜 이렇게 까졌어? 너무 맛있다요. 시원해. 김치랑 빨리 먹어봐.
아, 진짜 너무 맛있다. 더 먹어, 더. 아, 그만하면 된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조금만 더 달라고 할까? 조금만? 너무 많이 말고 조금만. 어우, <laughs> 밥 하나 먹어야 되나? <laughs> 너무 많이 주셨는데?
조금만 달라 그랬는데.
아, 큰일 났네. 너무 많은데?
밥 안 먹으려고 했는데 밥 먹어야겠는데?
아. 여기 그냥 진짜 그냥 평범한 칼국수지만 저 김치가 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주일은 쉬어요. 꼭 한번 와보세요. 맛있는 모임터 칼국수.